살이지만 지적장애로 인해서 그 서너 살 수준의 아이고요. 어, 악보는 전혀 보지 못하고 한쪽 귀가 들리질 않아요. 어, 의사분이 하시는 말씀이 대뇌의 칠십 퍼센트, 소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절단을 해서 온몸의 장애가 너무 극심해서 얼마 살 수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보다 <laughs> 하루만 더 살고 싶다라는 말이 어,
잘 키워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사랑해. <laughs> 어, 나 미치겠네.
안녕하세요. 경기일보와 함께하는 인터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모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모세 엄마 조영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모세 요즘 뭐하고 지내지?
음, 센터에 다니고 있어요.
모세 어떤 활동하지?
음, 센터에서는 자전거도 타고 워킹머신도 하고 미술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산책도 하고 카페도 가고.
산책도 하고 카페도 가고. <laughs>
<laughs> 어, 제가 모세 이야기를 이렇게 조금 나누고 싶어서 어, 이렇게 글을 조금 이제 쓰려고 하는 중에 어, 그 작가님하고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됐거든요. 근데 그 작가님께서 어, 저희 한길학교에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이 계시다. 어, 당신의 모든 것을 이렇게 장애인들한테 그 사랑으로 어, 학교를 세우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모세를 아마 방송에서 보시고 모세를 보고 싶어 하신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우연찮게 여기를 오게 됐어요. 행사 있을 때 또 저희를 불러주셔서 왔는데 이 아이들이 굉장히 밝은 거예요. 막 이사장님하고도 막 이 관계가 너무나도 좋아서 어, 정말 한길학교는 사랑이 넘치는 어, 학교다라는 것을 예, 제가 알고 있었고요. 이 학교에 다니는 모든 친구들은 정말 행복한 친구들이다. 교장 선생님, 모든 그 선생님, 그냥 모든 직원분들이 너무나도 어, 좋으셔요. 이렇게 부족한 모세를 또 홍보대사로 또, 어, 이렇게 임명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인연을 갖게 되었어요. <laughs>
에너지가 솟고요. 많은 사람들이 제 노래를 들으면 힘이 솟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사랑으로 좋아하는.
사랑으로 해바라기. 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 주리라.
행복해요. <laughs> 날아갈 것 같아요.
모세한테 노래는 뭐야?
나한테 노래라는 것은 좋은 친구 같은 의미로 남아요. 남아요.
제가 이제 첫째로 딸이 하나 있어요. 예, 그 이제 둘째 아이 우리 모세를 임신했을 때 큰 병원에 가서 정밀 검진을 받았는데 그 아이의 머리 뒤쪽 부분에 뼈가 이렇게 형성이 되질 않았어요. 그래갖고 안에 들어 있어야 할 뇌가 밖으로 다 흘러나와서 도저히 아기가 살 가능성이 없다. 산모도 위험할 수 있으니 낙태를 해라 라는 그 진단을 받게 됐죠. 저희도 어쩔 수가 없어서 이제 수술 날짜를 잡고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수술 침대가 들어오는 찰나에 어, 느끼지 못했던 아이의 미세한 태동을 느끼게 됐어요. 아, 인위적으로 이 생명을 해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수술을 포기했어요. 그래서 태어난 지 삼 일째 되는 날 대뇌의 칠십 퍼센트, 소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절단을 해서 뇌수술 네 번을 했습니다. 어, 이 머리에 션트를 받고 그 션트에 이렇게 호스를 연결해서 지금도 이렇게 목을 지나서 윗속으로 인공적으로, 어, 뇌수를 흐르도록 하는 수술을 했거든요.
오른쪽 편마비로 인해서 지체 장애가 있고요. 어, 한쪽 귀가 들리질 않아요. 그리고 눈도 한쪽 눈으로만 자기가 보려고 하는 초점에서만 아주 조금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나이는 서른두 살이지만 어, 지적장애로 인해서 그 서너 살 수준의 아이고요. 어, 악보는 전혀 보지 못하고 모든 노래는 다 듣고 외워서 부르고 있는, 네, 지금의 현실입니다. 모세가 다섯 살 때에 말문이 트였어요. 그래서 그때에 그 모든 소리를 다 따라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곧잘 노래도 불렀겠죠? 이제 근데 저는 감사에 젖어 있다 보니까 잘한다는 거를 몰랐고, 근데 재롱잔치 할 때 모세한테 이렇게 노래를 한 곡을 부르게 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의 반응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서야 아, 모세가 할 수 있는 것은 노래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저는 힘든 적도 있었고 이겨냈죠. 그, 이겨냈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꿨죠. 피디님도 일하시다가 힘드실 때도 있으셨, 힘드셨, 힘드실 때도 있으셨을 거예요. 언젠간 우리에게 좋은 날도 오고 안 좋은 날도 오고 절망이, 고난이 기쁨이 되고 절망이 희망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어, 모세 위로 두 살 많은 누나가 하나 있어요. 예, 근데 사실 딸한테 너무 미안한 게 딸이 세 살 때 이 아이가 태어났거든요. 우리 모세가 머리 쪽이 수술을 하다 보니까 병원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한 달 이상 있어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외갓집으로 보내지고 또는 이제 뭐 이모네 고모네 집으로 이렇게 보내지게 됐어요. 그래서 어, 유치원을 다니면서 졸업을 한 번도 못했어요. 한 오 년 동안을 이 아이가 계속 병원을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하루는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엄마, 자기가 간절하게 기도를 했대요. 그래서 무슨 기도를 했니? 라고 물으니까 나도 아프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모세처럼 나도 엄마가 매일같이 함께 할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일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어, 이 아픈 아이 동생이 있다 보니까 자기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그 이렇게 장애가 있는 친구들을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친구들을 이렇게 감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한 자한테는 자기가 그 보호를 해주고 또 그 아이를 괴롭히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한테는 자기가 짱이었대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대견하고 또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잘 성장을 해서 지금은 결혼을 했고요. 어, <laughs> 저한테 예, 저를 할머니로 만들어줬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은 그 이제 손주 보는 또 기쁨이 굉장히 예, 크고요. 장애아를 둔 어머님들의 이야기 속에서 제일 가슴 아팠던 게 아이보다 <laughs> 하루만 더 살고 싶다라는 말이 어, 전 너무나 가슴 아팠어요. 근데 젊을 때는 제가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거를 보면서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어떻게 내 아이를 먼저 보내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어, 정말 이 아이 내가 없을 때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이렇게 들 때가 있더라고요. 어, 제가 먼저 장애아를 키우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힘든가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생각이 바뀐 게 어, 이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세상, 관심이 있는 세상, 행복한 세상이 에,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그 미래를 어, 보면서 힘들어하지 말고 어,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 역시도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니까 너무나 어, 행복해요. 그래서 제 소원이 있다면 어, 내가 건강해야 되겠다. 음. 예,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에, 가지고 끝까지 에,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엄마, 그동안 나를 이렇게 나를 나를 이렇게 나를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고 나를 이렇게 잘 키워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사랑해. <laughs> 어, 나 미치겠네.
아우, 아우 진짜. 아. <laughs> 처음 질문인데 모세가 이렇게 아, 이, 이야기를 한다는 게 <laughs> 참 감사한 일이네 진짜. 음, 고마워 아들. 엄마도 사랑해.